요즘에는 저는 이게 많이 고백되더라고요. 그 조상들의 언약의 흐름을 굉장히 좀 많이 생각하게 돼요. 1707년이니까요. 그때 당시 영국의 환경이 어땠겠냐. 그때 당시 영국의 수준과 분위기는 어땠겠냐. 근데 그 속에서도 잠잠하게 그리스도 묵상하고 십자가 바라보는 팀들이 있었구나. 이러니까 이 운동이 없어지지 않았구나. 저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그러면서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1707년에 기록된 이 고백과 찬송이 지금까지 이어질 만큼 작품이 되었는데요. 300년이 지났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300년 이후에도 지속될 만큼 이 복음에 영향 끼치고 전도운동 작품 남길 수 있을 것인가? 300년 지나더라도 그때까지 주님이 재림하시지 않는다면 300년이 지난 이후에도 이 다락방 전도운동이 생명력 있는 전도운동으로 지속될 수 있겠는가? 이거에 우리가 인생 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 참 많이 하게 됩니다. 귀한 복음 주신 것 감사하고 이 복음을 전도자들을 통해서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 밤에도 전도자의 마음과 중심을 회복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2월 4일 전도요원 훈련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 때문에 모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옵시며 응답을 주옵시며 최고의 복을 허락하여 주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현장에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가 그러나 우리의 수준에서 할 수 없는 전도운동을 주님의 능력 힘입어 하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약할 그때 곧 강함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보좌를 바라봄으로 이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될 내용입니다. 전도요원 훈련 10과 메시지인데요. 사탄은 전도자를 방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되게 인식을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도 마귀는 이거 하고 있거든요. 전도자 방해하고 있거든요. 전도운동 방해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마귀는요, 복음 전하는 교회, 그리고 성도, 그리고 교역자 두려워합니다. 왜냐? 전도는 영적인 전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전도자를 두려워합니다.
전도를 통해서 흑암 세력이 제일 많이 꺾이기 때문입니다. 전도가 가장 중요한 영적 전투거든요. 전도는 마귀의 나라에 빼앗겨 있는, 포로되어 있는 그 사람을 풀어주는 거거든요. 마귀의 나라 백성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빼앗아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귀의 나라 입장에서는 제일 많이 자기 세력이 무너지는 게 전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어떤 경우에라도 복음 전파를 막으려고 시도합니다. 그래서 사단의 목표는, 마귀의 가장 공격 목표는 뭡니까? 전도를 막는 것이거든요. 이 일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총동원해가지고 역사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니까 저자의 깡패들을 동원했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저 바리새인, 사두개인, 제사장, 엘리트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수 이름 말하지 마라 하면서 잡아가 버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장 9절에 사탄의 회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복음운동, 전도운동 하는 것을 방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마귀에게 눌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불신자 완전 장악해서 세상을 장악하고 절대로 전도운동 일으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는 세상 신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지금 복음 막으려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지 못하게 막으려고 발악을 하거든요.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에서 11절에 그래서 거짓말하면서 거짓것 믿게 만들어가지고 이 복음 전하지 못하도록 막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막습니까? 여러 가지로 수단 방법을 동원하는데 전도를 어떤 방법으로 방해합니까? 분주하게 만들어서 방해합니다. 이 부분을 우리 렘넌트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가 저는 참 궁금합니다. 바빠요. 굉장히 바쁩니다. 실제로 보면 교회 일 열심히 하면서 분주합니다. 보면 우리가 이거 생각 잘해야 되거든요. 저는 렘넌트들이 다른 것 때문에 분주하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다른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이 우선순위 때문에 전도보다 다른 것 많이 하게 되는 것. 저는 이게 제일 렘넌트들을 두고 걱정하는 일입니다. 인정 때문에, 즉 사람의 감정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활용해 가지고 가정이나 주위 환경을 통해서 복음 운동 못하도록 방해를 합니다. 허영심 일으켜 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고자 하는 마음, 이거 자극하거든요, 마귀는요. 그래서 인기 끌고 싶고 명예를 가지고 싶고 그 다음에 막 되게 다른 사람 앞에서 유명해지고 싶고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전도와 멀어지게 만듭니다. 현장과 멀어지게 만들어요.
여러 가지로 조급하게 만듭니다. 진짜 현장 들어가고 생명 살리고 이것보다는 그냥 빨리 뭔가 해보려고, 빨리 뭔가 부흥시켜가지고 성공해보려고 하는 것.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도록 만듭니다. 현장 들어가서 그리스도 증거하는 것 말고 다른 방법들을 쓰도록 만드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포기하도록 만듭니다. 해도 안 된다 이거죠. 낙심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사람 중심 되어 가지고 인본주의 쓰고 머리 굴리고 정치하도록 만듭니다. 정치질 하려고. 지금 사단이 전도를 막는 여러 가지 방법들인데요. 지금 이 교재는 류목사님이 거의 한 30년 전, 완전 30년 전까지는 아니고 20몇 년 전에 쓰신 교재잖아요. 근데 지금도 그래요. 마귀는 이런 것 가지고 전도 못하도록 막는다니까요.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다른 핍박이라든지 다른 고난이라든지 이런 거 줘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 내부에서 전도운동 해야 될 사람들에게 전도를 빼앗아가는 굉장히 수준 높은 전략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분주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알아요. 저는 늘 뭔가 바빴어요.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진짜 바빴어요. 근데 현장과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불신자 현장과 상관이 없이 살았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불신자 현장 살릴 힘도 없었고 살릴 관심도 없었어요. 전도는 뭔가 좀 외향적인 사람, 불신자들하고 친구 잘 맺는 사람, 인간관계 잘하는 사람, 그리고 뭐 활달해가지고 야 우리 교회 한번 가자 뭐 이렇게 해서 끌고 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나하고는 안 맞아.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 뭐 전도만이 하나님의 일인가? 뭐 할 수 있는 건 많은데 나는 찬양할 거야. 진짜 찬양 열심히 했어요. 제가 복음 없을 때요. 그리스도 모를 때. 나중에 다 쓰임 받았습니다. 성경 열심히 봤어요. 성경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나중에 다 활용이 되더라고요. 하나님 은혜로 감사하게도. 복음 깨닫고 전도운동 하니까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다 발판되긴 했는데, 근데 일단 그때 제 상태를 제가 알잖아요. 내 영적 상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방향과는 전혀 맞지 않는 다른 데 있었던 거예요. 저는 너무 다른 일 때문에 바빴어요. 교회 안에서 늘 열심히 살고 나를 돌아보지 않고 교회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속에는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사람들한테 뭔가 쟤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다, 정말 교회 일 열심히 한다, 이런 소리를 듣고 싶은 마음도 솔직하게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열심히 하면서 사람 앞에 서는 거죠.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뭐 하나님 앞에 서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하고 하는데 사실은 내 속에 그리스도가 생명으로 안 계신 상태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보면은 좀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옛날에 그랬었기 때문에 알아요. 불신자 현장에 대한 리얼한 기도 제목이 없고 불신자 현장 살리는 것에 대한 실제적인 관심과 동기가 생기지 않으면요, 열심히 해도 하나님의 방향과 안 맞고요. 결정적으로 마귀는 하나도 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해서 렘넌트들에게 바르게 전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렘넌트들 중에 그런 친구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다락방 안에서 일 잘합니다. 스텝을 잘하는 거예요. 진짜 봉사 잘해요. 다 필요해요. 해야 되잖아요. 누군가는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방향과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항상 어떻게든지 내 관심과 내 중심은 모든 나의 삶과 일을 통해서 불신자 살아나는 전도운동이 일어나야 되겠다. 여기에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에 포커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고 그냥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안에서만 돼요. 우리끼리 있을 때만 칭찬받고 우리끼리 있을 때만 사람들이 존경하고 이래요. 메시지 어릴 때부터 들었기 때문에 포럼도 잘합니다. 진짜 말 잘해요. 근데 불신 현장 가서는 영향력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는 세계복음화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런 종교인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아요. 사단이 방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사단과 영적 싸움 해야 됩니다. 자, 솔직하게 조금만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잘하고 있는 렘넌트들이 요 부분에 대해서 사단의 목표와 전략이 무엇인지에 대한 명확한 게 이제 그 뭐랄까요, 이해가 없다 보니까 뭐 알죠, 아는데 실제적으로 전도만 막는다라는 것을 잘 모르다 보니까 일 열심히 하고 여러 가지 다른 프로그램 열심히 하고 행사 열심히 하고 스텝 열심히 하면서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어서 나타나도록 하는 집요함이 떨어져 간다니까요. 영성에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포럼 잘하고 말 잘하고 메시지 잘 듣는 것 같은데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하는 그 당위성이 죄와 사탄과 지옥이라는 현장에 일어나는 진짜 처절한 영적 문제를 두고 확인이 잘 안 된다는 거지. 그게 안 되면은 이제 비슷한 영성이 됩니다. 이제 부드러운 영성이 됩니다.
이건 종교화되어 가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싸움 해야 되거든요. 사단은 이렇게 방해하지만 하나님도 이때를 기다리셨다가 남은 자에게, 이 복음을 위해서 남은 자, 충성된 자에게 능력과 축복을 쏟아 부어 주시는 거예요. 남은 자, 충성된 자에게 하나님은 전도운동 해야 될 사람에게 모든 축복을 다 쏟아 부어 주신다니까요. 이사야 26장 3절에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실 것이다. 그래서 견고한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 쓰신다고, 찾으신다고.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한 사람 찾는다니까요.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 이 사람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겠다 약속했어요. 그래서 사명자는 뭘 해야 되느냐? 반드시 눈을 열어야 됩니다. 과거, 현재, 미래 보는 눈을 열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끝내셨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역사의식, 사명의식, 소명의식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보고 요즘 우리는 천명, 소명, 사명이라고 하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땅의 일을 알고 하늘의 일을 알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리스도께서 가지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마귀의 주 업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계복음화잖아요. 반대로 그래서 마귀는 이것 방해하잖아요. 여기에 주 업무가 있다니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싸워야 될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양보해야 될 것 있다라는 게 이해가 될 겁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은 다 양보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복음 운동하는 일을 위해서는 진짜 생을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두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하늘에 속한 일이 무엇인가 알고 영적인 눈을 가지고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지금 역사하고 있는 전도운동을 방해하는 사탄과 싸우기 위해서 사명자가 해야 될 것, 능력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반드시 사탄과 싸울 영적인 힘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이게 영적인 상태거든요. 왜 영적 상태 만들어져야 되느냐? 사단과 싸워야 되니까요. 마귀는 조금도 가만히 있지 않고 전도운동 방해하려고 할 테니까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영적 상태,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다윗이 가지고 있는 영적 상태, 여호와가 나의 견고한 요새고 나의 힘의 원천이다. 항상 힘의 원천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로마서 1장 9절에 바울은 항상 기도하고 있었다 그랬죠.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게 영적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기도의 감사함으로 항상 깨어있는 골로새서 4장 2절의 상태가 바울의 영적 상태. 창세기 39장 1절에서 2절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것이 요셉의 영적 상태. 다니엘 6장 1절에서 10절까지가 다니엘 6장 10절 기도가 24 되어지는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것이 다니엘의 영적 상태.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전도운동을 지속할 수가 있어요. 사단은 반드시 이를 두고 맹렬한 방해 공격을 할 거기 때문에 전도자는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붙잡아야 됩니다. 전도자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이 부분입니다. 영적 상태거든요. 왜냐? 사단과 싸워야 되니까 능력 공급 계속 받아야 되니까. 시편 119편 97절에 그래서 아마 다윗이 썼겠죠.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종일 그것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묵상한단 말이에요. 묵상한다는 말이 작은 소리로 계속 읊는다는 말이에요. 계속 반복해서 고백한다는 거예요. 묵상이란 말이 그냥 조용히 막 이렇게 명상하듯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이렇게 읊조린다. 그래서 옛날에 김형길 목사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묵상이 뭐냐? 비둘기처럼 이렇게 구구구구 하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계속 그것을 고백하고 반복하고 씹어 먹는 거란 말이죠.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죠. 시편 119편 25절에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소성케 하죠. 그러니까 47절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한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에 바울이 디모데에게 유언으로 남긴 메시지가 이 말씀 붙잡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해라 라는 거예요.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우리는 능력을 공급받고, 말씀의 흐름 속에 있어야 우리의 분명한 영적 상태가 희미해지지 않으면서 사단이 목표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고 싸울 수 있게 됩니다. 결론이에요. 사탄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 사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사단은 전도운동 방해하는 일에 모든 것을 겁니다. 지금도 활동하면서 불신자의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세상 임금 노릇, 세상 신 노릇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죽는 존재가 아니니까 생을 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모든 것을 동원해가지고 전도운동 방해하고 전도자 방해하는 것에 최고 목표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하지 말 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꺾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완전 승리하셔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셨고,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의 일을 멸하셨어요. 그리고 히브리서 2장 14절 마귀의 세력 다 없애버렸거든요. 끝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가가지고 예수 이름 가지고 기도하면 당연히 결박되는 겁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가지고 현장 가서 당연히 결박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기만 하면 되는데, 인식하기만 하면 되는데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사단의 존재와 활동에 대해서 알고 이것과 싸움을 제대로 해라라는 겁니다. 이게 전도자가 영적 상태를 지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그래서 요 사실을 인식해라. 그리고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밝히고 이 사탄의 일을 멸하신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신 그리스도를 자꾸 나타내라. 이 두 가지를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여기 우리 테리미를 비롯해서 진짜 귀한 렘넌트들 많거든요. 붙잡아야 돼요. 마귀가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예배를 안 뺏깁니다. 마귀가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말씀 집중을 안 놓치게 됩니다. 마귀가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불신자 살리는 그 전도 운동과 내가 멀어지지 않도록 하는 영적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마귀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마귀의 존재를 알고 활동을 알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다. 요 두 가지를 자꾸 나타내요. 이게 다락방 전도운동의 영성이에요. 그러니까 다락방 운동의 영성은 싸우는 영성이고 전투적인 영성이고 이 마귀의 일을 무너뜨리고 마귀의 전략을 무너뜨리는 파괴적인 영성이고 불신자 현장 살리는 전도 영성인 거예요. 현장 영성인 거예요. 이 사실을 아는 렘넌트 전도 제자들이 계속해서 세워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밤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전도운동 방해하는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이미 무너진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에서 마귀의 일을 완전히 끝내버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가는 곳에서 흑암세를 꺾는 영적 싸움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귀신을 쫓아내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 이름으로 현장 가서 악한 영, 사탄의 권세와 귀신의 활동들 무너뜨리고 쫓아내고 결박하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의 깃발을 꽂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전도운동 방해하는 사탄의 전략을 아는 주의 종들이 영적 상태 놓치지 않고 주님 바라봄으로 힘얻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